된장빵, 마늘, 고추. お元気ですか?
오늘 오사카 우치가 아지노모도 홍농 다이치카리 됐어요.
아직 여러분들 오픈런, 오픈런, 에? 죽이죠. 자자자자자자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찐 맛집을 갈 건데요. 진짜 맛이면 맛, 가격이면 가격, 양이면 양, 어느 것 하나 뒤지지 않는 가성비 최고의 뼈꼬시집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교동포차와 아주 가까운 곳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하나로 농협마트 여 끝에가 있습니다. 자, 수정마차. 여기는 충무동교회인데 충무동교회 앞에 있어요. 야, 수정마차 오랜만에 왔네. 벤치, 노래미, 볼락, 우럭. 자, 이렇게 수족관이 직접 이분이 그 이각망에서 잡아온 그 그물에서 직접 잡은 고기들입니다. 요걸로 뼈꼬시를 해줍니다, 오늘. 수족관에 싱싱한 자연산 횟감이 잘 놀고 있네요. 실내는 크지가 않아서 부부가 운영하기에 딱 좋은 평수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사, 사장님, 사장님 와 계시네? 나 오늘 영상 하나 찍어도 되죠? 네. 이 인 삼만 원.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사, 사장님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고기 꺼내러 가는 겁니다. 사장님이 지금 이렇게. 저, 이렇게. 어. 뭐, 벤치 해줄라요? 벤치 볼라? 벤, 벤치하고 볼라? 좋지. 볼라. 벤치, 벤치. 벤치. 소주, 소주 참이슬. 요건 뭔가? 꾸짝. 예.
자, 한 잔 해봐. 꼬들꼬들하니. 맛있어요. 자, 짠.
이제, 이제. 일단, 빈속에, 빈속에 한 잔.
에.
아, 빈속에 한 잔. 꼬들꼬들하지?
맛있어.
음, 음.
밑반찬도 아주 정갈하게 차려져 나오네요. 기본 찬이.
괜찮네.
예.
자, 딱 아주 깔끔해.
이게 뭔 나물일까?
어? 미나리 아닌가?
자.
아닌가? 어메, 뭐 이리 많네.
아, 벌써 안 좋아 나오네.
아니, 무거, 무거 두 분하고 미안는가 보구만.
겁나 빨리 해본구만.
<laughs> 떡 하나 드려보자.
와, 드디어 기다리던 소쿠리 뼈꼬시가 나왔는데요.
예. 이야. 이 일 인 만 오천짜리 삼만 원.
진짜 양이 푸짐하네요.
음, 삼만 원 뼈꼬시입니다.
벤치 볼락 볼락.
김치, 콜라.
오케이.
음. 자, 가만 술 어디 갔어?
기본 찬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맛있겠다. 뭐 연근도 있네. 많이 나오네. 반찬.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이 집에는 회맛을 최고로 업시켜줄
된장빵이지.
음, 된장빵이 최고지.
비장의 무기가 하나가 있는데요. 평범해 보이지만 끝내주는 된장 소스입니다.
아, 된장빵에도 와사비를 넣어서 먹는 게 좋은가?
아이, 맛있어.
일명 된장빵입니다.
아, 그래?
와사비, 음, 지겨주지.
겁나게 죽이죠.
진짜 이 집 된장빵은 천하제일입니다.
그렇지.
그만큼 나도 눌려놨는데. 구독, 구독, 좋아요.
뭘 눌러? 어, 이렇게. <laughs> 이 습.
어이쿠, 벌써 침이 넘어가네요.
이게 왜 뺀찌 같은데 하는 거야? 응, 바뀐 것 같아. 저쪽에 볼락 같아, 이거. 이거 볼락, 이거, 이거.
뭔 종류가 때까지 이렇게 감자도 먹어.
응, 응, 그렇지.
일 끝나면 집에 들어가시고 이런 데 오자고 왜 그럴까?
응? 응? 술 때문이지.
어. 어?
약, 약.
약, 보약. 고추도 안 먹고 저기 일단 묻어놨네. 음, 맛있다.
이게 된장빵이, 된장빵이 맛있어야 되거든.
그지?
된장빵이 아주 맛있어, 이 집이. 어. 이 뼈꼬시는 생선도 맛있어야 되지만, 어린, 어린 생선도 맛있어야 되지만, 이 된장빵이, 어, 좋아해줘.
음, 맞아.
자, 여기다 좀 붙여주세요.
음.
짠, 짠. 아, 죽인다. 이 뼈꼬시는 고소합니다. 아주
저 삼만 원에, 아, 이 정도 나온다면 가성비 최고지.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이 인 삼만 원, 삼 인 오만 원, 사 인 육만 원인데, 아, 이 정도면 나는 일반 선어회도 좋지만 선어회보다 더 맛있는, 맛있는 것 같아.
선어는 선어대로 맛이 있고, 활어는 활어대로 맛이 있고.
음, 음, 그렇지. 뼈꼬시 맛있네 진짜 오늘.
진짜 오랜만에 먹었더니 아주 어, 죽여준.
잘했어.
괜찮지? 여기 이제 올려서 이제 음, 같이 한번 싸볼랍니다.
아니, 많이 싸, 많이.
이제 다.
싸면 무조건 양이 많이 해야 돼.
어, 요 뼈꼬시는 한 입 가득, 에?
어, 한 입 가득.
어떻게?
볼때기가 터지도록.
예, 볼태기가 <laughs> 쳐져불더라.
터져불도록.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 이 뼈꼬시는 이렇게 한 볼태기에서 먹으랍니다. 와, 얘 진짜 한 볼태기 죽인다, 죽여.
자, 그리고요, 깨작깨작 싸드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와보세요. 이거 진짜 이 집 괜찮습니다.
그건 뼈꼬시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이거 가격도 저렴할 뿐만 아니라
푸짐하게 싸서 한 볼태기 드셔야 제대로 먹는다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요, 그 이각망이라는 그물에서 직접 이 고기를 잡아요. 그 훨씬 더 신선합니다. 음, 음, 고소해. 달콤해, 달콤해. 음, 음, 진짜 맛있네. 네, 뼈꼬시는요, 이 뼈의 고소함과 이 생선 그 나, 나오는 단맛과 함께 이 집은 이걸 먹어보지 않고는 상상할 수 없는 맛이야.
고기가 술을 부르네.
음, 역시 한 볼태기를 싸니까 맛있네.
음, 그래야지.
아, 진짜 이거는,
음.
이야, 이거 진짜 양도 많이 주고 완전 이 집은 이거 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야, 같이 싸니까 맛있네. 응? 이제 이렇게 장을 딱 섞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섞어서. 에이, 한 번 더 싸보자.
에이, 많이 싸, 많이.
몽창 싸니까 진짜 맛있네.
벌떼기가 터지도록 먹어, 그래.
응, 그러니까. 이야, 진짜 매력 있네. 이 음식 참 매력 있어. 이 뼈꼬시의 매력, 이거 잊을 수가 없어. 이거, 이거는 짠!
그것도 잼.
어, 짠! 와, 입에 들어갑니다, 이거. 죽여줍니다, 이거. 한 입 완전히. 자, 보여드릴까요, 한번? 으, 어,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이 달콤한 회, 회 맛과 된장빵, 거기에 와사비장.
또 거기에 마늘, 고추 환상의 조합이면 환상의 조합.
나 오랜만, 나 오랜만에 이래 먹네.
죽여주지.
나,
진짜 제대로 된 뼈꼬시만 먹지. 어, 죽이지.
아우,
음, 이 뼈꼬시가 한 벌 싸야 되니까 사, 상추 이거 도둑이야, 도둑. 상추 도둑. 사모님, 이거 상추 좀 더 주십시오.
아, 맞네다. 맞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자자자자자자자, 짠. 미치겠네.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야, 아까부터 궁금했어. 이게 뭐가 깔리나 보자.
어, 좀,
음, 야. 야, 요 집이 장사를 십구 년 했다는데 십구 년 동안의 내공을 지금 오늘, 오늘 한 자리에서 아주 맛있게 딱 느끼고 가고. 이 비법이 뭘까? 아, 이 생선에 이, 아, 눅진하면서 달콤한 맛, 에? 맛있어. 이 안주가 다 떨어질 때까지 맛있어.
안주가 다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맛있는 집이 드물거든요.
이 집은 막 처음, 처음 젓가락질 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맛있어.
근데 이 집은 끝까지 맛있어요.
아주 고소한 맛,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양도 많고.
음, 너무 맛있게 먹었어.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먹는 사시미가 드물어요, 사실. 우리가 여수 사람들이잖아요. 여수 사람들이 이렇게 아예 회를 이렇게 맛있다고 표현하면서 먹을 수 있는 것이 상당히 몇 집이 안 돼요. 음. 아, 배가 불러?
어, 다음에 왔을 때는 이제 매운탕 맛까지 보고 해야 돼.
음.
근데 오늘은 이제 또 못 먹어.
얼마나 맛있고 양이 많았는지 친구가 매운탕에 식사를 다 거부하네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촬영이 여기서 끝날 것 같아.
어, 사시미만 먹고 뽕쟁이 됐어요.
<laughs> 처음 왔다는데, 아니 맛집을 그렇게 돌아다니는 친구가 오늘 처음 왔다는데,
여수 맛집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최고의 맛집입니다. 가성비,
와, 환장하네요, 환장해.
기타 등등.
<laughs>
음.
그냥 맛있는 걸로 클리어 끝. 여러분들 오픈런, 오픈런, 에? 오케이. 네, 잘 먹갑니다. 충무 삼 길 십 일 찍고 오세요.
돌도면 볼락셀하고 삼만 원짜리 대한 조선팔도 어딨단가.
아, 그래서 음 해주십시오 하고
가성비 최고!
소화도 시킬 겸 원도시의 명동 진남로 상가를 걸어서 이 차 아지트 투다리로 갑니다.
요즘처럼 맛있는 거 해달라면 아마 좀 추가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참고하세요. 예, 우리 젊었을 때 아, 여수의 명동거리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거야, 신남로 상가요.
예.
예. 하여튼 여수는 그 좋은 것이요.
축복받은 도시예요.
아이.
아, 天ぷらですね。
덴프라 데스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뎅? 자, 오겐키 데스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빠이.
오사카 오츠카 아지노모토 홍동 다이치카리 됐어요.
아직 어,